지금 이 순간 미국 특수부대가 사용하는 전략 장비 리스트에 삼성전자의 태블릿이 추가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갤럭시 탭이 이제는 전장에서 쓰이는 전술 장비로 진화한 것입니다. 이름하여 갤럭시 탭 액티브 5 택티컬 에디션. 이 제품이 어떤 장비들과 호흡을 맞추는지 아십니까? 무전기, 드론, 위성항법장치, 레이저 거리 측정기까지. 이쯤 되면 그냥 태블릿이 아니라 전투를 지원하는 스마트 지휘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태블릿, 단순히 튼튼한 정도가 아닙니다. 야간 투시경을 쓰고 있을 때도 화면을 켜고 끌 수 있는 야간 투시 모드는 물론이고 적의 감청을 방지하기 위한 스텔스 모드, 그리고 LTE와 RF 신호를 차단해 모든 전파를 끄는 covert lock 기능까지 탑재됐습니다. 말 그대로 영화 속 특수부대 요원이 사용하는 장비가 현실이 된 것입니다. 이쯤에서 여러분 잠시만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이 흥미롭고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기술 이야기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장비를 미국 국방부에 독점 공급합니다. 다른 회사는 들어올 틈도 없는 독점 계약이라는 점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약 10년째 이어져온 삼성전자와 미군의 파트너십이 이번에 더욱 강화되며 세계적인 기술력으로 군사 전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AT&T의 응급대응 전용 네트워크 퍼스트넷 인증까지 획득하여 군뿐 아니라 경찰과 소방 등 구조 요원들의 임무에도 활용될 수 있는 범용성을 확보했습니다. 보안 역시 최상급입니다. 인증된 5G 네트워크만 연결할 수 있도록 만든 5G 밴드 잠금 모드, 무선 통신 기능을 제한해 외부 해킹을 차단하는 HDM, 그리고 삼성의 자체 보안 플랫폼 녹스에 이중 암호화 기술을 더한 녹스 듀얼 EAR까지. 이쯤 되면 디지털 방탄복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내구성도 대단합니다. 최대 1.5m 높이에서 떨어져도 멀쩡하고 IP68 등급의 방수방진 기능, 그리고 교체 가능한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술 장갑을 낀 채로도 조작 가능한 고감도 터치스크린과 8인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그리고 엑시노스 1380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까지 외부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완성형 전술 태블릿입니다. 게다가 단순히 기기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군사작전에서의 실시간 정보 공유를 위한 ATAK 애플리케이션, 부상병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BATDOC 시스템 등도 기본 탑재되어 있어 전장 내 의사결정을 돕는 스마트 전술 지원 시스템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2019년 갤럭시 S9 택티컬 에디션을 시작으로 매년 미국 국방부의 갤럭시 S20, S23, X 커버 6 프로 TE 등 특수 에디션 스마트 기기를 공급해왔습니다. 연간 공급량만 1만 대 이상으로 추정되며 지난해에는 덴마크의 방산기술기업 UXV 테크놀로지스와 파트너십을 맺고 지상관제 시스템 연동에도 나서는 등 방산시장 확장에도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기업이 세계 최강 미군의 전술작전을 지원하는 핵심 기술 파트너로 활약하고 있다는 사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상용 제품을 넘어서 전 세계 군사기술의 판도를 바꾸는 전략 장비로 자리매김한 삼성전자의 도전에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도 어떤 놀라운 기술이 또 등장할지 기대가 큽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탭 액티브 5 택티컬 에디션의 모든 것을 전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